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린네티비입니다. 지난 오월 이십일 만들었던 양파청, 지금쯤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을지 참 궁금한데요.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안녕하세요, 아린네티비예요. 제가 양파청 만들면서 양파 갈 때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. 지금 발효가 잘 된 건지, 어, 바로 써도 되는지 아니면은 어떤 상황인 건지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좀 영상 준비했어요. 제가 지금 오월 이십일에 이거 만들었거든요. 만들어서 삼 개월 정도 밖에다가 좀 놔뒀고요. 지금 아직 삼 개월이 좀 안 되긴 했는데 며칠 전에 요리를 한번 해서 먹었어요. 근데 맛 괜찮더라고요. 네. 보통은 양파를 그 껍질 부분까지 다 쓰세요. 왜냐면 영양가가 많잖아요. 그래서 그 껍질 채로 다 잘라서 이 안에 넣으시고, 그리고 또 속, 그 설탕 준비되어 있는 만큼 넣으셔서 삼 개월간 발효하신 후에 그 내용물을 오롯이 다 건져내시고 나와, 남아있는 그 진액, 그 부분 쓰시잖아요. 그거를 숙성을 시키시던지 아니면, 어, 바로 쓰시든지 하시는데, 저는 양파를 그냥 오롯이 다 먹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껍질은 다 벗긴 후에 갈아서 준비되어 있던 그 비정제 설탕, 사탕수수당 넣어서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. 여기 한, 한 달 반, 두 달쯤 되니까 이렇게 다 색깔이 다 이렇게 돼 있었고요. 갈아서 해서 그런지 설탕이 되게 침투가 잘 돼서 그런지 굉장히 금방 좀 내용물이 이렇게 잘 잦아드는 것 같아요. 보통은 요 위로, 위로 떠 있잖아요. 이렇게 매실이던 아니면은, 음, 어떤 청을 담글 때나 이렇게 양파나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부분이 있고 밑에 설탕이 가라앉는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서 후, 그러니까 휘 저어주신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, 이 아이는 그냥 좀 이렇게 흔들어주니까, 그리고 가끔 열어서 이렇게 좀 저어주니까 그렇게 크게 불편한 사항 없이 바로 그냥 발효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했던 그 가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발효하는데 쉽게 조금 됐다고 할까? 예, 그런 느낌이 좀 있고, 처음 갈 때 좀 많이 힘든 거, 그거는 좀 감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며칠 전에 요거 요리를 한번 목살을 구워서 먹을 때 좀 첨가해서 고기 재워서 먹어봤는데, 어, 냄새도 안 나고 괜찮고요. 그리고 요거 뚜껑을 열어봤을 때 굉장히 그 양파 볶는 냄새, 약간 구수한 그런 달콤한 냄새라고나 할까? 좀 나서 아, 발효가 잘 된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처음에 햇 양파라고 그래가지고 좀 설탕을 조금 더 많이 넣어서 사실 조금 걱정을 했거든요. 너무 많이 달지 않을까? 근데 이게 발효가 되면서 나름 좀 맛이 좀 균형을 좀 찾은 것 같아요. 아주 많이 달진 않고요. 조금 많이 좀 달콤한 정도, 조금 단 정도? 네, 그래서 요리할 때 많이 넣지 않고 좀 적당량으로 넣어가면서 좀 만들어 보고요. 또 만약에 많이 넣었을 때는 또 어떤 맛이 나는지, 뭐 적게 넣었을 때 어떤 맛이 나는지 그것도 좀 상황이 또 그렇게 된다면 설명 좀 드리고 그렇게 할게요.
앞으로 양파청 이쁘게 봐주시고요. 제가 그래서 너무 배가 고파서 아까 이 양파청을 조금 넣고 가지볶음을 만들었어요. 근데 가지볶음을 음, 고기 넣고 같이 볶아서 덮밥 해먹을 정도의 그런 걸쭉함으로 만들었거든요. 그 영상 한번 보시고 나중에 또 많이 또 맛있게 하나 안 하나 한번 또 지켜봐 주세요. 네, 맛있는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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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